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해졌어요. 아침에 추웠는데 지금 좀 풀렸어요. 아무튼 주말 잘 보내세요. 안녕. 김을 구워볼게요. 다음 두 번째 요리는 묵은지 삼겹살찜, 아니 묵은지 목살찜을 하기 위해서 지금 목살 이거 굽고 있어요. 프라이팬에 먼저 이렇게 구운 다음에 묵은지를 넣고 푹 끓이고 지지고 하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요리하고 있어요. 김은 지금 다 구웠어요. 들기름 발라가지고 김은 아주 바삭바삭하게 지금 다 구웠습니다. 그래서 못 움직이고. 다음엔요, 요거 목살 이거 구운 거를 이제 여기 육수 끓인 냄비에다가 육수 걷어내고 같이 넣어가지고 묵은지 그 김치찜 한번 해볼게요. 여기 다시마랑 멸치, 파하고 넣고 이렇게 육수물 끓이고 있어요. 요 조금 지금 이렇게 묵은지 김치찜. 그리고 여기는 떡갈비 하고 있어요. 수제 떡갈비. 수제 떡갈비, 이거 묵은지 김치찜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
여기 떡갈비 좀 완성했어요. 떡갈비 좀 탔네요. 탔어. 이거 만들기도 힘드네요. 쉬운 게 아니야. 요거 이제 묵은지찜도 다 됐어요. 팔팔 끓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다 완성했어요. 묵은지 김치찌개. 아이고, 생각보다 어려워요. 그 유튜브 보고 했, 따라 했는데 어렵네요. 어려워. 진짜 어려워. 쉬운 게 아니에요. 창문 닫을까? 저거 아구 뭐야 그 대구찜 해놓은 건 여기 있어. 김치냉장고 위에 대구 어제 끓여놓은 거 있지? 국 찌개 대구 김치냉장고 위에 있다고. 아우 힘들어. 아유 힘들어. 쉬운 게 아니야 요리 이거.
일 안 하다가 했어.
어. 아우 힘들어. 가야 되겠어 이제. 오빠 자나 보지? 저거 살아나네? 살아나. 어, 선인장.
아무 관심도 없어.
아 맞아.
내가 저기 해놓고 저거를 사더니 내가 가면 주려고 아빠 끝나고 저거
어. 어. 뭐? 저거? 저걸 누가 좋아해? 저거 뭐야? 그러니까 쓰던 걸 누가 좋아하냐고. 어? 새고 뭐야? 큰 거 저런 거 줘야지. 이거는 뭐야? 이파리가 저거 아직도 안 돼요.
아, 이빨이가 있어서 멀쩡하고 또
여기 놔둬 그냥. 이제 이 누구야? 임영웅이야?
무슨 임영웅이야.
그러면
몰라.
어우 더워. 일을 많이 했더니 더워. 아우.
좀 한참 앉아서 숨 쉬고 어.
응. 머리 말랐어?
말랐잖아.
어. 목욕하냐 개운하지? 어휴 세상에.
선영이가 그냥 니 덕에 그냥 가버렸어.
응. 전화해달래. 해줘 한 통.
응?
전화 한 통 해달라고. 해주라고.
무슨
가면서 전화해달라더만.